자, 이름이 뭐예요?
저 최민석이에요.
네, 오늘 경기 MVP로 선정이 됐는데 본인이 MVP로 뽑힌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나요?
네. 그 마지막에 역전골 넣어서 이길 수 있어서 뽑혔다 생각해요.
오늘 경기에서 만족스러운 순간이 있다면 어떤 순간일까요?
친구들이랑 패스해서 골 넣을 때가 가장 행복했어요.
아쉬운 순간이 있다면?
제가 그 슛 쏠 타이밍에 뺏겨가지고 수비당한 게 그게 좀 아쉬웠어요.
오늘 경기 승리로 마쳤는데 승리할 수 있었던 요인이 뭐라고 생각해요?
각각의 그 실력은 떨어질 수 있어도 그 팀워크 때문에 이길 수 있었다 생각해요.
그러면 오늘 고생한 팀 동료들한테 한마디 할까요?
얘들아, 수고했어. 다음번엔 더 잘해서 다른 팀들도 이겨보자.
그리고 감독 코치님한테도 한마디?
제가 성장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부모님한테 한마디 하고 마칠게요.
저 그 하키 시켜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.
네, 여기까지 할게요. MVP 축하해요.
네.